네, 안녕하세요. 텃밭주인 가수 위란입니다. 아, 제가 요거 비료포대에다가 곧 이 심어놓은 고구마가 있는데요. 오늘 요거 비료포대에 심어놓은 고구마도 좀 수확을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고구마 같은 경우는요, 이거를 의견이 다 다릅니다. 전문 농가에서 예초기로 무성한 넝쿨을 쳐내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냥 놔두는 농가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쳐냈을 때 더 많이 나온다, 덜 나온다, 뭐 의견은 다 다릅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고구마 줄기도 먹을 겸 늘, 그리고 또 고구마 넝쿨이 아, 굳이 많아가지고 땅속으로 영양분이 덜 간다라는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 저 같은 경우는 고, 고구마를 늘 해주는 작업이 있는데요. 이렇게 드러났죠. 고구마 줄기마다 이렇게 뿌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땅속에서 이렇게 이렇게 드러나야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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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넝쿨도 이렇게 들어줘야 되고요. 이렇게 보세요. 이거 보세요. 뿌리. 줄기가 뻗은 거에서 이렇게 자랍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고구마가 다 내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고구마가 안 좋아요. 그래서 고구마를 반드시, 그래서 무엇 해줘야 되냐면, 고구마 이제 넝쿨, 고구마 드셔야 되잖아요. 이제 고구마도 드실 겸 이렇게 좀 잘라주세요. 너무 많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라서 아, 고구마 줄기도 해 드시고, 이렇게 이렇게 이제 넝쿨 같은 거 이렇게 잘라서 드시면 이렇게 이렇게 낫으로 그냥 툭툭 치세요. 그래서 좀 들어도 주고요. 이렇게 해서 좀 드시기도 하고, 너무 많을 필요가 없습니다. 예. 이 잎을 많이 자라지 못하게 여기다가 뿌리는 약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여기에 넝쿨이 무성하면 밑에 뿌리에 영향이 안 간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고구마 넝쿨을 잘랐을 때 고구마가 더 많이 달린다. 그것의 한 표입니다. 비료포대에 심었던 거, 제가 이거 상토, 상토에 심었던 고구마예요. 상토. 자, 상토에서도 고구마가 잘 자랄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흙이 아니고 상토입니다. 상토. 한마디로 그냥 요거 그냥 한번 쪄먹겠네요. <laughs> 이거는 배수가 잘 되는 자루에 심었습니다. 그러니까 물 빠짐이 좋았죠. 자, 물 빠짐이 좋았던 자루는 어땠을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물 빠짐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자루가 물이 잘 빠지잖아요.
오, 다소 괜찮습니다. 어, 이건 자루에다가 물 빠짐이 좋은 데다 했는데, 와, 이거 봐요. 대박, 대박. 와, 대박. 이거 보세요. 예, 괜찮아요. 어, 나 크기도 괜찮고요. 그러니까 역시 고구마는 물 빠짐이에요. 아우, 고구마 반 좀 조기 수확을 했는데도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해서 시월 달에 수확하면 어우, 꽤 많이, 꽤 많겠는데요. 어우, 이것도 상토예요. 이것도 상토인데 이거 보세요. 와, 물 빠짐이 좋게 한 상토란 말이에요. 이렇게. 어, 이거 자루 하나에서 이 정도면요 많이 나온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와, 이거 크다. 이건 큰 거였네. 이게 와, 대박. 이거 큰 거였어요. 큰 거. 이게 물 빠짐이 좋은 흙이면, 그러니까 상토여도, 같은 상토여도 아까는 비료포대였고요. 이거는 비료포대가 아니라 물이 빠진, 사방으로 물이 빠지는 자루입니다. 그러니까 자루에서는 확실히 잘 자라네. 이거 추석 때 지나고 나서 만약에 좀 더 있다가 한 달 있다 더 수확했으면은 어우, 훨씬 많이 크겠죠. 물 빠짐이 중요하다라는 게 다시 한번 또 나 계속 나오네. 와, 이거 이거 흙반 고구마 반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물 빠짐이 중요하다는 게 여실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우, 자루에다가 제가 자루에다가 흙도 많이도 안 담았습니다. 자루도 흙을 반밖에 안 채웠어요. 근데 지금 고구마 반, 흙 반입니다. 이게 이 정도면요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한 달 있다 수확했으면 더 컸겠죠. 그래서 아, 제가 연구 결과 상토에다가 키우더라도 아, 물 빠짐이 좋은 자루에다 심는 게 잘 자랐다. 물 빠짐이 좋지 않은 그냥 비닐포대에다 했더니 잘 안 자라더라. 결과입니다. 그리고 고구마가 이렇게 길게 자라는 건 뭐냐면요, 고구마가 이제 수분이 부족할 때, 캐셨을 때 고구마가 길게 자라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수분이 부족하면 고구마가 물을 먹으려고 물을 습기를 찾아서 땅속으로 들어가는 습성이 있대요. 그래서 고구마가 길게 자란다고 합니다. 길쭉하게. 그리고 고구마가 짜리몽땅하게 길지 않게 자라는 경우, 그게 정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구마가 저, 저 같은 경우는 안 그런데 막 삐뚤삐뚤 삐뚤하게 자라는 고구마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아, 고구마가 땅이 토양이 고르지 못해 가지고 토양이 딱딱하거나 그러면 부드러운 땅을 찾아서 들어가다가 막 몸부림을 친대요. 연구 결과입니다. 그래서 고구마가 삐뚤삐뚤하다고 합니다. 네, 이제 고구마 줄기 또 까야죠.
그런데 저는 그냥 까기 힘들어서 안 까고 그냥 김치 담궈 먹어요. 근데 이제 이웃도 좀 나눠 드려야 되겠습니다. 아, 오늘 연구 결과 아, 물빠짐이 고구마가 확실히 중요하다. 그러니까 물빠짐이 얼마나 중요한가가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비료포대에다 키우실 분들은 비닐포대에 하지 마시고 자루, 물빠짐이 자루 같은 경우 사방에서 다 빠지거든요. 근데 비닐은 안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비닐은 구멍을 뚫어준 대로만 빠지기 때문에 정말 고구마는 배수라는 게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